어린아이 가해자, 조직 스토킹의 새로운 전장, 보호해야 할 피해자 vs 이해해야 할 가해자. 어린아이들이 아장아장 거닐면서 사랑스럽게 놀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그런데 그 뒤에서 그들이 조직스토킹 전문가로 변모한 모습을 상상하면 어떨까요? 네, 저희가 놀랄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린아이들이 피해자에게 마치 자신의 연인을 그리워하듯 집착하는 모습을 희화화하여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대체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하면 특정 개인을 향한 감시와 괴롭힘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만화 같은 괴롭힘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 만화가 아니라 어린아이들이 나의 연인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우스꽝스럽고 기괴한 상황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우스꽝스런 집착의 연대기. 어떤 아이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선언하는 장면을 떠올려보세요. 그렇지만 이 특별한 관계는 단순한 우정이 아닌 잔인하게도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로 발전합니다. 그들은 피해자가 어떤 카페에 앉아 있으면 마치 그곳에 미리 설치된 스피커처럼 나타나 너는 나의 세상에서 나를 잊으면 안 돼 라고 소리를 외칩니다. 그 모습은 과연 아이들이 할 법한 행동인가요? 아닙니다. 이들은 마치 자신이 주인공인 연애소설을 쓰고 있는 듯 한심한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내 그리움이 너무 깊어 피해자에게 미소를 던지기도 전에 나를 무시해도 나는 너를 사랑해 하고 외치는 겁니다. 피해자는 전혀 관심이 없지만 가해자는 집착의 괴물처럼 굴며 계속해서 우리는 연결되어 있어 라는 환상에 빠져버리죠. 집착하는 아이들 의존하는 체계. 어린아이 가해자들이 저지르는 행동은 웃음거리 그 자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마치 조종 인형처럼 피해자의 삶에 세심하게 개입하는 것은 결코 웃을 일이 아닙니다. 감정도 없이 메마른 결속력 기괴한 제어 방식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무기의 영향을 받는 결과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조차 이 비정상적인 상황을 인식하지 못하고 그저 반복적으로 피해자를 따라다니며 괴롭히는 데만 집중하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